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연습을 하셨는데 지금 보니까 큰 변화가 없어요. 어떻게 하죠?
어떡하지? 아,
왼손에 시계 좀 풀어주실게요. 제가 그때 도구 좀 구매했다 그랬잖아요.
네.
있던 도구랑 해가지고 오늘은 도구의 힘을 좀 빌릴 거예요. 우리는 사피엔스의 후예니까요. 자, 왼손목이 자꾸 꺾이잖아요. 우리가 칠 때, 치고 나서 이게 잘못된 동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왼손을 막는 도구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오른손이 힌징이 유지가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오른손에도 힌징을 유지할 수 있는 도구를 낄 거예요. 그래서 거의 어떻게 보면 양손을 묶어둔다. 뭐 살짝 꺾어 보실게요. 이렇게 해놓고 검지를 감아버리고요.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 뭐 볼링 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거의 그렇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자, 그리고 양팔이 좀 조여질 수 있도록 세 가지 도구를 한 번에 써볼 거예요.
아니, 이게 스윙이 가능한.
아유, 쌉 가능.
<laughs>
네.
아, 안 될 것 같은데.
자, 어디를 서보시고
<laughs> 이미 안 되는데? 잠깐만.
이미 답답해 죽겠죠. 검지가 이렇게 잡혀 있어야 돼요. 갈고리 모양. 자, 셋업 해보세요. 손이 살짝 밀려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약간 떨어져 있잖아요.
예.
근데 원래 셋업보단 더 많이 가 있는 거예요. 근데 테이크 백 해보세요. 이때 딱 닿아야 돼요. 올바르게 힌징이 되면. 다 있어요?
네, 지금 다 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운스윙 내리고 치고 나서도 유지시킬 거예요. 네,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어드레스 한번 서보세요. 그리고 팔로우 라인이 자꾸 안쪽으로 빠지니까 어드레스 서세요. 나이각에 맞춰서 안 당겨. 네, 이 정도면 되겠다. 스틱을 하나 세울 건데 이 스틱을 건드리시면 안 돼요.
와.
지금 거의 뭐 포박됐죠?
어휴, 장난 아닌데, 이거는?
자, 어드레스 서보세요. 자, 이 라인으로 빠지면 안 돼요. 공 치워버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 라인으로. 오케이, 좋아요. 턱 드세요. 턱을 들어준 채로. 오케이. 작게 들고. 오케이. 네. 평상시랑 느낌이 어때요? 많이 달라요?
이게 이렇게 자꾸 땡기는 느낌? 이렇게 나오니까?
그쵸? 붙어 있어야 돼요. 자, 일단 테이크 백.
여기서부터 이제 몸만 쓰세요. 몸만. 그렇죠. 근데 몸 쓰는데 팔도 너무, 우리가 몸이 회전이 되면 팔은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팔은 조금 더 높게 쓴다 생각해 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를 조여주니까 팔을 떨어뜨리면 안 된다 생각하는데 떨어뜨려도 돼요. 이렇게.
위로.
네. 그렇죠. 계속 쳐볼게요, 일단. 굉장히 확실하죠, 느낌이. <laughs> 힘 좀 빼시고 이게 좀 편해질 때까지.
어깨가 너무 굳는데?
그렇죠. 이렇게 어깨 힘 점점 빼고 어깨 이렇게 들리는 듯한 느낌을 좀 없애주세요. 다시.
조금 팔로우 느낌이 좀 달라지긴 했네.
다시. 팔은 양 팔꿈치에 좋아요. 들고 힌징을 해준 걸 유지. 점점 좋아지잖아요, 그죠? 네, 어깨.
아니, 뭔가 좀 느낌이 달라지긴 했어요, 팔로우 때.
그죠?
더 몸이 확실히 쓰이는 느낌?
<laughs>
아, 씨, 기린도 아니고 내가.
어드레스 서봐요. 그 상태에서 턱을 확 들어보세요. 그 상태 유지하고 공을 완전 깔본다 생각하세요. 턱 더 드세요. 공 깔보고 쳐보세요. 그래야 어깨 힘이 좀 많이 빠질 거예요. 스윙. 턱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턱 들고, 괜찮아요. 건드리면 안 되죠. 라인이 안으로 빠졌다는 거니까. 턱을 들고 있어야 확실히 뭐 어깨 경직도가 확 줄죠. 네.
아, 근데 공이 안 보여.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마스크까지 있으니까 더 공이 안 보인다.
그럴 수 있어요. 네. 아, 원래 지금 평상시에 하는 셋업보다 더 과하게 턱을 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유지가 잘 안 되니까. 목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자, 작게 들고 높이. 그렇죠. 다시 사이드에서 좀 볼게요. 겨드랑이에도 힘 좀 빼세요. 겨드랑이가 너무 힘 들어가 있네. 좋아요. 계속 하세요. 계속. 될 때까지. 시작. 지금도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여기서 이 저항을 최대한 안 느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높아, 너무 높아. 팔 피세요, 왼팔. 왼팔 펴보세요, 왼팔. 왼팔, 왼팔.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 다시. 여기까지만 들면 돼요. 딱 어깨 높이. 제가 잡을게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팔 펴시고. 좋아요. 더 손목을 붙이세요. 다운스윙 때 여기에 서로 밀착시키세요.
더
다운스윙 할 때. 그리고 밀착시킨 거를 홀딩하면서 가져가 주세요. 네, 확실히 습관이 오래되어 있다 보니까 고치기가 정말 힘드네. 높이 홀딩 홀딩 하면서, 아니죠, 아니죠. 오케이, 잠깐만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야 딱 붙어 있잖아요. 여기 펴주시고. 그렇죠. 다시. 이봐, 여기 떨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펴고 이런 느낌. 잠깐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오른쪽 어깨 너무 떨어져요. 그냥 회전해야 되는데.
백스윙 때?
다운스윙 하고 나서 임팩트 시점부터. 그렇죠, 그렇죠.
이게 왜 안 될까?
왼팔 펴시고 피세요. 그렇죠. 다운스윙 때도 조금 더 이 힌징이 이렇게 왔으면 좋겠어요. 부드럽게. 근데 여기서 뭔가 힘을 잡고 있거나 아니면 좀 풀어 헤치려고 하면은 지금처럼 궤도가 조금 위에서 들어오는. 오른팔에 힘 빼세요. 살짝 돌려주고 백스윙. 좋아요. 다운스윙 때 이런 느낌. 이렇게 그리고 더 말아서 여기. 그렇죠. 다시 백스윙 시작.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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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들어주시고. 네, 다시 들으시. 오케이.
오.
잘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보세요. 저 길로 들어와야죠. 길이 다르잖아요. 아까랑.
그러니까 내려가는 방향이 좀 다른 것 같아.
그죠?
예.
원래 내리던 데랑. 그쵸? 다르죠? 그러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핸드 포워드가 되게 많이 돼요. 그때 만들려고 했던 역 K자 나왔죠. 그죠? 해볼게요. 팔 피시고. 네. 다시. 좋아요. 훨씬 좋아요.
왼팔이 왜 이렇게 안 펴지지? 이것도 습관이.
예전 습관은 손목을 털었으니까 여기가 굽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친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걸 이렇게 하고 피려고 하는데 얘까지 신경 같이 써주는 거죠. 다시 해볼게요.
한 1000번만 해봐요. 바뀌어요.
생각보다 훨씬 더 핸드 포워드 앞 많이 되는 느낌으로 해야 되네.
그렇죠. 여기 밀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오케이. 헤이, 너무 높으니까 이게 요 정도까지. 4. 네, 좋아요. 작게 들고. 자, 하나, 둘, 셋. 뭐, 8. 그렇죠? 여기 밀지 마시고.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네, 다시.
하체가 부실한가? <laughs> 이게 너무 많이
아, 그건 아니죠. 자전거도 타고 하셨는데. 밸런스가 안 좋은 거죠. 힘을 쓰는, 그러니까 우리 골프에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골프 스윙을 할 때 힘 빼고 스윙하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스윙할 때 힘을 빼는 게 아니라 불필요한데 힘을 빼고 필요한데 힘을 줘야 되는 건데, 지금은 불필요한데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상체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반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팔 펴시고 낮게. 네, 이 정도만. 너무 높아요, 손이. 밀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이 정도 팔 펴시고. 네.
생각보다 여기서 오른쪽 어깨가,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내려가려고 하니까,
네, 지금은 좋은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 느낌상에는 되게 올라오는 느낌이.
올라오는 느낌? 차라리, 예, 그렇게 올리면서 치세요. 하나, 둘, 오케이. 좀만 팔 펴시고. 네, 너무 확 열지 마시고. 이런 느낌. 점점 되네요. 그죠?
그냥 기구 없이 근데 셋업 할 때 또 저 정도 핸드 포워드를 하고 셋업을 해?
아, 저건 too much예요.
그지?
예.
근데 만들어 놓고 테이크 백 하니까 좀 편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뭐 더스틴 존슨 저렇게 쓰잖아요.
완전.
네.
지금 이렇게 안 하면 두 번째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laughs> 좋아요. 좀 된다.
오, 스매시 팩터가 1.5가 나와.
그게 힘 전달 효율이 좋다라는 거죠, 뭐.
이 작은 스윙에?
오케이, 2단계. 이제 하프 스윙까지 해볼게요.
아, 이제 좀 그럼 편해지겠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안 되면 다시 내려올 거예요.
이 작은 스윙 너무 힘들어.
예.
이거 끼고 해야 돼, 다.
끼고 하죠. 예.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하프스윙에서 멈춰보세요. 자, 봐봐요. 밀었죠, 지금. 다시, 다시, 잠깐만요. 제자리. 턴. 오케이, 스윙. 반동 쓰면 안 되죠. 다운스윙 시작할 때 반동 쓰면은 결국 손목이라든지 뭐 이렇게 넘어져요.
<laughs> 아니, 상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힘이 없네.
<laughs> 넘어지겠어. 왜 이렇게 지금 스윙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지금 목을 빼서 냉장고에 넣고 오든가 해야지, 이거. <laughs>
스윙? 아니에요. 지금도 엎어졌어요. 봐봐요. 완전 엎어졌죠.
아,
그러니까 그리고 한 손으로 치라고 제가 했었는데 기억나세요?
예.
그거 했어요?
예, 그래서 해봤는데 오른손이 계속 엎어지더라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제가 얼마 전에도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중에 그 양손의 궤도가 같아야 돼요. 손의 궤도가 지금 그 스윙할 때 보면은 오른손은 여기서 내릴 때 이렇게 쓰고 있고 왼손은 왼손 스윙할 땐 괜찮았어요? 어땠어요?
왼손은, 그치.
왼손은 이 궤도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럼 뭔가 서로 얘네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럼 둘이 갑자기 서로 뭔가 안 맞으면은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내려올 때 이렇게. 그럼 당연히 힘 전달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예요. 결국 지는 쪽이 이제 궤도가 정해지는 거겠죠. 왼손이 지면 엎어지는 거고 왼손이 이기면 스퀘어로 들어오는 거고.
음,
그래서 이게 근데 한 템포라도 빨라버리면 되게 더프하게, 그러니까 그 뒷땅이 심하게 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연습을 지금 이제 추가하셔야 되는 건 한 손으로 치는 거예요. 한 손으로 어떻게 치냐면 그냥 왼손은 왼손 스윙 하듯이, 그러니까 풀스윙 하듯이 뒷짐 치셔도 되고 주머니 손 넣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손은. 그래서 풀스윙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백스윙에서 내리는 궤도 있죠.
예.
요 궤도를 느끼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궤도가 네, on plane이죠. 페이스 열릴 수도 있고요. 컨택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무 상관없고 그냥 한 손으로, 오른손도 마찬가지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올바른 궤도대로 떨어지는 느낌을 양손을 이제 하나하나씩 감각을 좀 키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공을 쳤으니까 양손이 다 굉장히 숙련이 많이 되어 있겠죠. 근데 오래 치셨으니까 이게 숙련이 되어 있더라도 잘못 숙련된 손의 패턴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뭐 사실 10개 몇 개 쳐서 되는 게 아니라 수십, 수백 개, 수백 개는 쳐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컨디션이 안 좋은 날 공을 막 100개씩 연습을 하다 보면 여기 이 네 번째 손가락하고 여기 두 번째 손가락 여기하고 이게 마찰이 돼서 지금 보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예, 굳은 살이 배겼잖아, 이게.
네. 네. 그쵸, 그쵸. 휘어있네, 약간. 그러니까 얘 패턴은 이렇고 얘 패턴은 뭐 거의 올바르게 들어오니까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 힘이 자꾸 이제 손 안에서 돌아버리면서 이제 샤프트로 봤을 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맞아, 맞아, 맞아.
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내릴 때 그냥 샤프트 얘는 편안하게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는데 양손이 분리되어 있다고 치면 이렇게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궤도가. 그쵸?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굉장히 쓸데없는 힘을 쓰는 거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래서 그 힘을 차라리 여기 와서 공 칠 때 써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맞추려고 그러니까 컨디션 안 좋은 날에는 뒷땅 같은 거 되게 많이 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엎어지는 느낌?
네, 그게 오른손의 움직임의 패턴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자, 보세요. 다시. 그래서 다시 오시고 연습을 하실 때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그냥 좀 무식하게 한 손으로 치는 거를 번갈아 가면서 연습해도 그 손의 움직임 패턴을 교정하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손이 이렇게 너무 나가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오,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해봐요 다시. 오케이. 에이,
<laughs> 아니야?
no no. 이거 고쳐야죠. 꼭 고쳐야 되는 거예요. 빰부자시네.
어, 땀 부자야.
<laughs> 왼손목을 보잉하면서 그냥 보세요. 얘를 보잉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우리 그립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야 되는 거죠.
음.
근데 뭐 더 뛰어난 감각을 가진 손이 이제 주된 손으로 해서 인식을 하면 되죠. 몸이 너무 쓰였어요. 너무 떨어져. 너무 이런 느낌. 그냥 그대로 돌리세요. 그대로. 제가 봤을 때 이거 한 2, 3개월 걸립니다. 여름쯤 되면 아, 그때 이렇게 한 게 좀 이해가 된다 할 것 같아요.
시즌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근데 뭐 사실 교정에는 끝이 없어서 저도 맨날 교정하고 그러잖아요. 다른 프로님들도 그렇고. 스윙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려서 붙이면서 좀 나은 것 같은데?
어, 약간 뭔가 다 한 거 같긴 해.
네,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뭐 지금 100점 만점, 그러니까 점수로 하면 좀 그렇고 퍼센테이지로 치면 한 40%? 60%가 부족한 것 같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요. 숙제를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레슨 받는 걸 영상으로 업로드를 하잖아요. 그래서 한 손으로 치는 거를 뭐 하루는 왼손으로 뭐 1000개, 하루는 오른손으로 1000개 하면서 느껴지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1,000개.
네.
네. 그래서 그것들을 영상 일기로 좀 남겨보시면은 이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숫자를 좀 줄여주면 안 돼? 1000개, 하루에 1000개 너무 빡센 거 아니야?
하루 1000개는 좀 빡세고 한 500개는
<laughs> 500개?
가능. 열정이 있다면 뭐 500개 어때요? 500개.
500개? 500개 해볼게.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손의 느낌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좀 익히고 이 동작들까지 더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셨고 이렇게 연습 좀 해볼게요.
근데 지금 한 손으로는 좀 되는 것 같은데?
그거 끼고 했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가?
<laughs>
<laughs> 이게, 진짜 이 손가락 떨어져 나갈 것 같아.
그게 평상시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렇게 안 잡다 보니까 버릇이 그렇게 들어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그립도 지금 오자마자 첫날에 교정했었잖아요. 그때는 거의 이런 식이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검지가 떨어져 나가야 돼요, 사실은. 내 그립 안에서 봤을 때 거의 따로 놀고 있는 애거든요, 얘는. 그래야 이런 프레스하는 동작이 더 잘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좀 연습해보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